2025년 10월 고3 이투스 전국 모의고사 수학영역 1번. 자, 밑을 통일하죠. 3의 3분의 2제곱 마이너스 6분의 1승 된 거 맞습니까? 그럼 3의 6분의 4 빼기 6분의 1이니까 2분의 1승. 그렇다면 그 값은 루트 3이다. 2번. 자, 미분하란 얘기니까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 될 거고요. 문제는 f'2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4 더하기 4, 8 빼기 2 가는 거니까 답은 6이다. 3번은요. 모든 항이 0이 아닌 실수인 등비수열이다 그랬는데 첫 번째 조건은 얼의 세제곱이 8분의 1이다 알려준 거니까 공비가 얼마라는 거야? 2분의 1이다. 그 두 번째 조건은 얼 제곱분의 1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제곱하면 4분의 1, 4가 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4번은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의 왼쪽에서 2 될 거고요. 곱하기 1 플러스는 1의 오른쪽에서, 아, sorry. <laughs> 1의 오른쪽에서 1한테 가는 거니까 1. 그럼 답은 얼마? 2 되겠다. 5번. 자, 함수 fx가 있을 때 0에서 a까지 fx를 적분했더니 답이 0이 되었다. 그랬으니까 이 상태로 바로 적분하겠습니다. x 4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을 0에서 a까지 적분했더니 0. 양수 a니까 0이 아니죠. a제곱으로 세제곱으로 묶었더니 a 빼기 1은 0 될 거고 우리 원하는 a 값은 얼마? 1 되어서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f'1이 얼마니? 라고 물어본 거랑 같죠? 4, 32 마이너스 6 하니까 답은 얼마? 6 되겠다. 6번은요, 어디 코사인이 양수 나온 거 보니까 제 몇 사분면에? 제 4사분면에 각이겠다. 세타가 코사인이 지금 5분의 3이다 그랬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4. 자, 식 정리 좀 할게요. 코사인은 2분의 파이 만나면 사인으로 바뀌고 마이너스 플러스 얘는 건드릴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가 있고 그 옆에는 역시 플러스 사인 세타가 있고 그냥 이 상태로 대입하는 걸로 코사인은 5분의 3, 사인은 마이너스 5분의 4니까 마이너스 5분의 1, 사인은 마이너스 5분의 4인데 5분의 4로 그 다음에 플러스 탄젠트는 역시 음수죠. 마이너스 3분의 4 되겠습니다. 자, 위아래 15 곱했더니 마이너스 3, 여기는 12 빼기 20 되는 거 괜찮습니까? 답은 얼마겠어? 3분의 8 되겠다. 자, 7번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x가 0보다 큰 쪽에서 fx가 0보다 크다가 성립하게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개수가 몇 개니? 라고 물어봤네. 우리는 뭐 미분해야겠죠? f'x는 3x제곱 마이너스 묶을 수 있겠다. 마이너스 n제곱 아, 끝이네요. <laughs> 그러면 x는 얼마거나 플러스 마이너스 n 나올 건데 어차피 우리는 뭐보다 큰 쪽만 볼 거야. 0보다 큰 쪽만 볼 거니까 오른쪽만 보겠다. 이때가 지금 얼마였어? n이었던 거죠? 그럼 n일 때 함수값을 먼저 보겠습니다. 함수값은 저 위에다 대입하니까 어디 n세제곱 마이너스 3n세제곱 마이너스 2n세제곱 플러스 6n제곱 나올 건데 문제는 0보다 큰 쪽에서 fx가 0보다 커야 된다. 모든 양의 실수에 대해서 다 그랬으니까 x축이 이렇게 지나가겠다. 다시 말해서 얘는 0보다 어때야겠다? 커야겠다. 그 말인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2로 약분하면서 n제곱으로 묶었더니 n-3이 0보다 작다 될 건데요. 결국 n제곱은 0보다 크니까 n이 얼마보다 3보다 작아져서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 1과 2 두 개 되겠습니다.
자, 8번 세 자연수 그랬어. 자연수 KMN이 이 등식을 만족할 때 M은 10보다 작거나 같고 N도 10보다 작거나 같다. 자연수니까 1 이상이죠. 전부 다. 그랬을 때 어디 여기 있는 루트는 2분의 1승이고 앞으로 나오면 2승 되는 거니까 n의 제곱으로 올려놓고 마이너스니까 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로그 2에 그쵸? N제곱분의 여기는 지금 4m 플러스 2 돼 있으니까 2의 k승은 이렇게 써보려고. 그러면 그 값이 지금 n제곱분의 4도 묶어야 되겠다. 2로 묶을 수 있죠. 그럼 여기는 이 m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는데 괄호안 자체가 뭐가 됐어? 얘는 홀수 된 거잖아. 아, 근데 답이 2의 n승으로 나와야 되는 거니까 요거 이렇게 약분시키면 너무 좋겠네요. 까지 괜찮습니까? 그럼 10보다 작은 수니까 어디? 여기는 3, 3은 9. 분의 2 들어가면 m 대신에 얼마? 4 들어가면 9가 되면서 이렇게 약분하면 k 값은 얼마가 되고 1 되면서 내가 지금 m 얼마 집어넣었어? 4. n 얼마 집어넣었어? 3. 그러면 싹 다 더하니까 답은 얼마? 8 되겠습니다. 자, 9번 모든 항이 자연수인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이 홀수 짝수 나왔으니까 자연수라는 거죠. A 두 번째, 다섯 번째 합이 105이다. 그랬을 때 A 세 번째, 네 번째 합의 최소값이 얼마니 그랬는데 첫 번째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어? A1을 내가 K라고 하고 얘를 홀수라고 먼저 생각하고 풀어볼게요. 그럼 A2는 자, 홀수일 때는 두 배 하니까 당연히 짝수가 될 거고 A3는 그치, 이제 짝수니까 5를 더해서 2K 플러스 5라고 쓸 거고요. 네 번째는 다시 홀수가 됐으니까 4K 플러스 10 되어서 다시 짝수가 됐고요. 다섯 번째는 자, 이게 짝수니까 얼마? 그치, 5 더하면 4K 플러스 15 되겠다. 자, 이제 문제는 누구누구? A 두 번째하고 다섯 번째 더해라 그랬으니까 6K 플러스 15는 105 넘기니까 90 되는 거 괜찮습니까? 요때 K 값은 얼마 되겠어? 15 될 거고요. A 세 번째, 네 번째 더해라 그랬으니까 지금 6K 플러스 15가 얼마니 그랬는데 얼마야? 이거 6 곱하면 90 더하기 15니까 답은 105 되는 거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A1이 얼마일 수 있어? 똑같이 내가 뭐 헷갈리면 뭐 M이라고, M 괜찮나요? M이라고 잡고 얘를 짝수라고 생각하고 문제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A2는 이제 짝수였으니까 거기다가 얼마 더해? 5를 더할 거고 A3는 자, 짝수 더하기 홀수는 홀수죠. 그러면 이 m 플러스 10 될 거고요. A 네 번째는 자, 짝수 됐으니까 다시 5를 더해서 이 m 플러스 15 될 거고요. A 다섯 번째는 홀수 됐으니까 다시 2배 하면 4m 플러스 30 되는 거 괜찮습니까? 다시 마찬가지야. 두 번째, 다섯 번째 더했더니 5배 m 플러스 35는 105 되는 거니까 는 70 되는 거 오케이. m 값은 얼마? 14. 짝수 된 거 맞죠? 문제는 세 번째, 네 번째 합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둘이 더하면 4m 플러스 25 갈 건데 14 곱하기 4는 56 되는 거 괜찮습니까? 둘이 더하니까 얼마야? 81 갈 건데 문제는 최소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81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 두 양수 A, B. 그러니까 A가 B보다 더 크고 둘 다 양수. 그랬을 때 자, 또 주기 찾았더니 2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2 계산해서 주기는 4이다. 그러니까 한 사이클 안에서 Y축과 만나는 점 그랬네요. 그러면 그래프 잠깐 그리고 갈게요.
양수니까 최대값은 a 플러스 b 될 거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될 거고요. 한가운데 얼마가 있었어? B 지나가고 있었는데 이거 사인 그래프니까 자, 한 사이클만 그릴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 이제 2, 8, 4가 되겠지. 그러면 요때는 1, 여기 2, 이때가 3, 이때가 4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그랬을 때 y축과 만나는 이 점을, 그러니까 0, b를 뭐라고? a라고 하겠다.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b, c 그랬는데 그럼 x축 있어야겠죠? x축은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네. 얘가 x축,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B, C라고 얘기했는데 B의 좌표가 C의 X좌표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얘가 B고 얘가 C다. 자, 그랬을 때 삼각형 AOB와 ABC 넓이가 각각 나와 있습니다. 오, 그러면 내가 삼각형 연결해 볼게요. 아, 여기가 1.5였고요. 그러면 AOB는 자, 이렇게 연결해서 이런 직각삼각형 되겠다. 이해가죠? 그 다음에 삼각형 ABC는 그치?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서 밑변의 길이만 지금 달라진 거라고. 그러니까 그 길이 자체를 그냥 B를 이용해서 써버리려고 내가 AOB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높이는 B고요. 그 다음에 선분 높이는 그 답이 7 그랬으니까 어디? 선분 높이의 길이, 다시 말해서 점 B의 X좌표가 얼마라는 거야? B분의 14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럼 이거는 7대 4 가는 거니까 여기가 14일 때 얼마를 가면 되는 거야? B분의 8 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B분의 8, 그럼 B분의 22 되는 거 괜찮습니까? 22 이거 아유, 그냥 계산하면 되니까 똑같이 선분 BC는 그 답이 4 그랬잖아. 그러니까 BC는 B분의 8 되는 거 이해가죠? 그 길이가 B분의 8이니까 14에다가 B분의 8 더한 거라고. B분의 14에다가 아, 그런데 그거의 한 가운데 점이 얼마였던 거야? 그 한 가운데 이거 중점이 3이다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는 B값을 구할 수 있겠네. 그치? 둘이 더한 거 분의 둘이 더하면 얼마입니까? B분의 36 할 건데 그거 나누기 2 했더니 3인 거지. 그러니까 6인 거죠. 따라서 B값이 얼마라는 거, 6이라는 거 먼저 구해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점 B의 좌표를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점 B의 좌표는 자, 6분의 14니까 3분의 7 되는 거 맞죠? 3분의 7,0을 누가 지나가? 저 그래프가 지나가면 되는 거니까 자, A 곱하기 사인 6분의 7파이 되는 거 맞나요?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 오, 그 다음에 플러스 b는 0 가는 거니까 는 마이너스 6 되는 거 이해가죠? 따라서 a 값이 얼마였다는 거야? 12. 양수 양수 나온 거 이해가지? 그랬을 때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Fx의 최소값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였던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2 플러스 6 계산하니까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6, 2번이 답이다. 11번 함수 fx가 이렇게 생긴 3차 함수인데 원점에서 여기다가 접선을 그어서 L이라고 할 때 fx하고 이 접선 L의 교점을 AB라고 하자 그랬을 때 A가 접점일 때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으니까 어디 f'x부터 한번 구해봅니다. 3x제곱 마이너스 2 그러면 t, ft에서의 접선 찾을게요. y는 3t제곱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t 플러스 t의 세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 되겠다. 얘가 0,0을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xy 자리에 전부 다 0 집어넣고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2t의 세제곱 뿔마 2t 없어지고 마이너스 2는 0이 되어서 따라서 t값이 얼마였다는 거야? 마이너스 1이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f 마이너스 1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저 위에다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1 나올 거고 f prime 마이너스 1 집어넣었더니 1이 되어서 와우, 이 접선 L은 지금 어떻게 나온 거야? y는 x 이렇게 나온 건데요. 나머지 또 이제 교점을 찾아야 되는데 이 그래프 너무 간단해가지고 주어진 fx가 0, 마이너스 2에 대한 점대칭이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접하고 있었다는 얘기야. 여기가 지금 얼마였다고? 마이너스 1인데 변곡점이 0이었다고. x가 0이었다고. 얘가 지금 y는 x 그래프 좀 거시기 하지만 그러면 만나는 이 점은 당연히 2대1 길이에 비해서 2가 될 거고, 그 다음 우리는 또 뭐도 구할 수 있어. 여기서 얘랑 평행한 접선을 갖게 되는 얘가 얼마라는 거. 그치? x값이 1이라는 거 뭐 정도까지 구할 수 있겠다. 자, 이제 첫 번째 문제 점 A의 x좌표는 얼마입니까? 지금 요거 A였던 거죠? 접점이었잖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랬으니까 x값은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는 틀렸다. 선분 AB의 길이는 그래서 다시 만나는 이 점을 B 그랬어. 근데 그 B는 2,2 되는 거니까 자, 니은 가볼게요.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빼서 제곱 더하기 빼서 제곱이니까 루트 9 곱하기 2 되는 거 맞습니까? 답은 3루트 2 되겠네요. 그러면 그거는 정답이네. 자, 그 다음 점 P가 fx 위에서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존재할 때, 그렇지. 그러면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다 표시를 해놨죠. 왜냐하면 이 점이 P일 때가 넓이가 최대가 될 거야. 왜냐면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가장 멀 거니까. 된 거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 어디 이 길이가 지금 3루트 2라고 했고요. 우리는 디귿 풀려고 어떻게 할 거야? x 빼기 y는 0에서 점 P의 좌표는 1, 자, f에다가 대입하니까 1 들어가면 마이너스 3 나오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자, 삼각형의 넓이 갈게요. 2분의 1 밑변의 길이는 3루트 2 곱하기 높이는 점직선 사이 거리니까 루트 2분의 1 빼기 빼기 3이니까 4 되는 거 괜찮나요? 루트 사라질 거고 이렇게 약분되니까 답은 얼마? 최대값은 6 되겠다. 오, 최대값은 6이다 그랬으니까 정답이죠. 답은 느드. 자, 그 다음 12번은요. fx가 0을 기준으로 좌우로 나눠져 있는데 x가 어디로 가고 있어? 마이너스 1로 가고 있으니까 우리는 어디 위식 그래프 가지고 따지면 되겠다. x자리에 마이너스 1 들어가니까 분모가 0. 그럼 분자는 유리화 시키려고 봤더니 그치, 아, 어차피 그치, 0 돼서 사라지네. 그쵸? 왜냐면 f-1이 지금 얼마니까 위식 집어넣어서 f-1의 완전 제곱이 0 되는 거니까 같이 사라지는 거 지금 확인됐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값이 존재하지 않도록 그랬으니까 정리해가지고 분모가 0이 되는 값을 찾으면 되겠다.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죠? 얘는 지금 0, 마일 지나가고요. 얘는 0, 2, 아, 마이 지나가고. 이게 중요한가? 0에서 <laughs> 불연속인가? 상관이 없구나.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자, 0분의 0꼴 확인했으니까 우리는 유리화하려고. 그러면 분자는 fa 제곱은 사라질 거고 누구만 남아? fx만 남을 건데요. 거기다 절대값 씌우니까 x 플러스 1의 완전 제곱은 절대값이 없어도 되고 여기는 절대값 x 마이너스 1이 있고 분모에는 자, 이제 x 플러스 1의 완전 제곱이 원래 있었고 유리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fx.
절대값 쓰고 있고요. 여기 FA는 제곱이 돼 있고요. 마이너스는 이제 플러스로 고치면서 절대값 FA가 될 거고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럼 0분의 0 되는 거 지울 거고, 자, x자리에 마이너스 1 들어가니까 분자는 2가 될 거고요. 분모는 얘가 지금 마일 들어가는 순간 아까 F마일은 0이었으니까 사라질 거고, 그럼 두 개 남을 건데 루트 벗을 때도 역시 뭘로 나오면 돼? 절대값 FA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2는 사라질 거고요. 근데 이 값이 존재하지 않으려면 분모가 얼마가 되면 돼? 0 되면 되니까 FA가 0 되는 값을 찾으면 되죠. 그럼 저 위쪽에 자, x자리에 얼마, 그쵸? A가 만약에 0보다 작은 쪽이었다면 그 a는 마이너스 1이 되면 되고, a가 만약에 0보다 큰 쪽이었다면 그때 a는 2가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실수 a 값의 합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1 되겠습니다. 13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f0은 4, f'0은 0인 3차 함수면서 fa도 0이고 f'a도 0이니까 이건 지금 x-a의 완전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데 어디 식을 어떻게 a를 두 개를 모르면 안 되니까 우리가 fx를 이렇게 써볼게요. x세제곱 플러스 mx제곱 플러스 4까지 쓸 수 있고, 그 다음 미분해서 f'x는 3x의 제곱 플러스 2mx까지 쓸 수 있는데 a 집어넣어서 0 나오니까 a 세제곱 플러스 ma의 제곱 플러스 4는 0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4 갈 거고요. 밑에 것도 역시 a 집어넣으면 3a 제곱 플러스 2ma 했더니 그 값이 0이다 그랬으니까 요거는 전부 다 a 하나씩 곱해놓고 그 다음에 윗식에는 2를 곱해서 가면 우리가 한 방에 이렇게 빼면 그치 답 나오죠. A 세제곱은 8 될 거니까 a 값은 2 될 거고요. A 2 나왔으니까 밑에다 대입해 볼게요. 얼마야? 8, 3, 24 플러스 4, 8m equal 0 되는 거니까 m 값이 얼마였다는 거야? 마이너스 3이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fx를 어디까지 구한 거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까지 쓸 수 있는데 요거 아까도 봤지만 완전 제곱 되는 거 봤죠? x 플러스 2의 완전 제곱, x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이겠구나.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 x 플러스 1 가야 플러스 4 나오니까요. 상황 괜찮나요? 아, 그럼 우리 그래프 대충 그릴 수 있으니까 잠깐만 보고 갈게요. 마일에서 퉁치고 2에서 마일에서 뚫고 2에서 퉁치는 요런 그래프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럼 2대 1의 길이의 비를 가지니까 요 값은 그치 0,4가 극대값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점 P는 4,F4 그랬으니까 4 들어가면 4 곱하기 5, 20 된 거 괜찮습니까? 뭐 이쯤에 점 P가 있었다고 하고 점 P의 좌표는 4,20 정도 잡아놓는 걸로. 자, 그랬을 때 문제가 지금 선분 OP를 또 연결해야 되겠네요. OP를 연결해서 선분이었으니까 자, 요거랑 만나는 점을 Q라고 얘기했는데 자, 여기 Y축과 이루어진 넓이 S1, 그 다음에 PQ로 이루어진 넓이 S2, 2,0, 그러니까 A가 2 나왔는데 2,0과 4,0, 그 다음에 FX로 둘러싸인 이 넓이를 S3라고 얘기하겠다. 그랬을 적에 문제는 S1-S2 플러스 S3가 얼마니? 그랬는데 어디 잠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요 점 Q의 X좌표를 내가 뭐 알파라고 놓고 식만 써보려고. 괜찮나요? S1이라고 하는 것은 자, integral 0에서 알파까지 F에서 지금 이 직선 빼는 건데 이거 직선 OP 직선 갑니다. 0,0하고 4,20 지나가니까 y는 5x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이거 식만 fx 빼기 5x라고 써놓을게요. 그거에 dx. 그 다음에 S2라고 하는 것은 이제 거꾸로 빼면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고 알파에서 4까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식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S3라고 하는 것은 자, 이제 누구만 적분하면 돼? integral 2에서 4까지 이거는 fx dx 그냥 가는 거였죠. 이해갑니까? 아, 그렇다면은 우리는 S1에서 S2를 빼라 그랬으니까 얘네 둘이 더해라 그 말인 거니까 보입니까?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0에서 4까지 그냥 fx 빼기 5x 가면 되니까 자, fx가 여기 나와 있죠? 거기서 5x 빼겠습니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의 dx, 그 다음 플러스 fx만 적분하면 되는 거니까 2에서 4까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4 dx 되는 거 괜찮죠? 아, 근데 적분할게요. 그게 빠를 것 같아. <laughs> 4분의 1. 아, 같은 게 보이긴 하는데 귀찮아서. 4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5 x의 제곱 플러스 4x. 괜찮나요? 0에서 4까지 더하기 아래쪽은 4분의 1 x의 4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4x를 2에서 4까지. 그러면 윗식은 4 대입하는 거니까 64 사라질 거고요. 4, 4, 16이니까 마이너스 40 플러스 4, 4, 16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아래식에다가는 자, 4 집어넣고 그러면 64는 사라질 거고 플러스 16 하나 있고요. 자, 2 대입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4 있고요. 플러스 8 있고요. 마이너스 8 다시 있으니까 이렇게 사라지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44 플러스 32 가는 거니까 답은 얼마? 마이너스 12 되겠습니다. 단수 계산이었으니까 머리 조금 더 썼으면 편하게 계산할 수 있었을 것 같기도. 자, 14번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선분 AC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을 지금 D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1대2 된 거라고. 자, 그 다음에 각 CEB, CEB, 그러니까 이 각의 크기는 각 CD, CDE의 2배 그랬습니다. 그럼 내가 이 각을 알파라고 했을 때 여기를 2알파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 각이 알파였단 얘기고 이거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나오는 순간 내가 여기는 수선의 발을 이렇게 떨어뜨려 가지고 1대 1대 1 이렇게 보는 게 좀 편하지 않을까요? A, B, C, D, E, F라고 써서 그러면 이거는 한 문자로 통일을 해서 쓸게요. 내가 여기를 뭐 K, 그럼 여기도 K, 여기도 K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또 나와 있는 게 sin DAE, DAE 이 각의 크기를 뭐 베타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 베타, AED, AED 이 각의 크기를 뭐 세타, 그럼 여기를 세타 생각 괜찮죠? sin 베타 대 sin 세타는 루트 3 대 루트 2 뭐 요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 내가 선분 D의 길이를 M, 그러면 C의 길이도 M, 그렇다면은 자, 삼각형 DEF에서 자, 요 삼각형에서 내가 코사인 알파를 읽을 수 있다. M분의 K.
<laughs> 괜찮나요? 게다가 선분 AE의 길이는 2라고 나와 있으니까 아, 삼각형 DAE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우리도 삼각형 DAE라고 씁시다. DAE 삼각형, 색칠해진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으로 읽어보려고. 4는 먼저 뭐라고 읽을 수 있어? 4는 K제곱 더하기 M의 제곱 마이너스 2KM 코사인 파이마 세타니까 이거는 플러스가 되면서 m분의 k 된 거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 쓱 사라지면서 2k제곱 3k제곱 따라서 3k의 제곱 플러스 m의 제곱은 4라는 식 하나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세타하고 베타에 관한 사인 법칙 이용하면 되겠다. 그럼 여기다가 자, 사인 베타분의 얼마 m은 누구랑 똑같아야 돼? 원래 사인 세타분의 k, 사인 세타분의 k 되는 거 괜찮죠? 근데 얘 대 얘가 몇 대 몇이라고? 루트 3 대 루트 2였다고. 아, 그러니까 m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2분의 루트 3k라고 쓸 수 있으니 와우, 대입하면 끝나겠죠? 그럼 3 플러스 제곱하니까 2분의 3에 k의 제곱은 4 되는 거 괜찮습니까? 2분의 9 넘어가는 거니까 k제곱은 9분의 8 되겠네요. 따라서 k 값이 얼마라는 거야? 3분의 2 루트 2 나올 거고, 따라서 그때 m 값은 거기다 루트 2분의 루트 3 곱하니까 루트 3분의 2 되겠습니다. 되는 거 괜찮나요? 와, 그렇다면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게 문제였으니까, 아니 그러면 이왕 한 거 여기다가 코사인 알파가 아까 얼마지? m분의 k였죠? 그러면 m분의 k, k를 먼저 쓸게요. 3분의 2 루트 2, m은 역수로 쓰면 되겠죠? 2분의 루트 3. 그러면 이렇게 지워지고, 지워지니까 코사인 알파가 루트 3분의 루트 2, 다시 말해서 사인 알파는 루트 3분의 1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넓이 가볼게요. 2분의 1 곱하기 두변 사인 끼인 각, 여기는 어차피 파이 빼기 알파니까 그러면 k 곱하기 m 가는 거니까 3분의 2 루트 2 곱하기 루트 3분의 2 곱하기 사인 알파는 루트 3분의 1 가는 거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지워질 거고 분모는 9분의 2 루트 2, 그럼 9분의 2 루트 2 답이 2번에 보인다. 15번입니다. 함수 fx가 이렇게 생긴 4차 함수인데 상수 k에 대해서 gx는 <laughs> 절대값 fx 빼기 k, 요거는 y는 fx를 y는 k에 대해서 접어라 그 말인데, 접었을 때 그게 무슨 말이야? 좌미분계수 더하기 우미분계수를 계산했을 때 둘이 더해갖고 답이 얼마? 0이다 그랬으니까 이거는 극점이거나 첨점이거나 뾰족점이거나 되는 거 괜찮죠? 우리들 보던 식으로 쓰자면 G'A 마이너스하고 좌미분계수죠. G'a 플러스 우미분계수죠. 더해서 0이다. 그 말은 극점일 때는 항상 0이니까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뾰족점, 첨점이다. 우리가 이렇게 나타내는데 그거를 찾아라 그 말인 거지. 그거를 쭉 찾았더니 총 몇 개가 된다는 거야. 7개가 나와야 돼. 극점 또는 뾰족점이 7개. 그 중에 자, 이건 잘 봐. 이 GAI라고 하는 것은 Y값입니다. Y값. Y의 값 중에 Y값 중에 0이 아닌 것이 몇 개 있대. 두 개가 있다. 근데 어차피 뾰족점은 무조건 0일 거 아니야. Y는 K랑 만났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아, 그러니까 K랑 만나자는 극점일 때가 극점이 서로 다른 극점이 그 값이 두 개 존재한다는 거지. 극점은 몇 개 있을 수 있겠고, 자, F'X부터, 아니, FX부터 하나 복사하고 갈게요.
Fx는 3x의 4제곱 마이너스 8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24x 갈 건데 미분하니까 f'x는 4, 3, 12로 묶을게요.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4x는 2x제곱 마이너스 10이니까 x 플러스 2 된 거 괜찮습니까? 인수분해하기 조금 용이해졌죠? 뒤에 거가 x 빼기 2로 묶이고 앞에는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x 플러스 1 하나, x 마이너스 1 하나. 다시 말해서 극값을 갖는 x값이 마이너스 1이거나 1이거나 2이거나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럼 극값도 먼저 구하고 갑니다. f 마이너스 1부터 구해볼게요. 저 위식에다 집어넣었더니 3 더하기 8 빼기 6 마이너스 24 가니까 마이너스 30 플러스 11 그러면 마이너스 19 되는 거 이해가죠? F1이라고 하는 것은 1 들어가 27에서 14 빼는 거니까 13 된 거 괜찮습니까? F2 들어가게 되면 얼마로 꺼낼 수 있습니까? 8, 16 꺼낼 수 있습니까? 8 꺼낼게요. 8 괜찮나요? 그러면 8 꺼내니까 3, 2, 6 마이너스 8 마이너스 하나 나가니까 3 플러스 얼마야? 48이니까 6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12 빼기 11이니까 요 값은 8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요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그려진다는 거야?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얘가 지금 마이너스 1일 때, 얘가 1일 때, 얘가 2일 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거를 접을 거라고 내가 지금. 괜찮죠? 어딘가에서 접어가지고 y는 k에 대해 접을 거야 지금. 근데 접었을 때 어떻게 나오라는 거야? 뾰족점하고 첨점이 7개 나와야 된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자, 아무데나 한번 접어봅니다. 내가 이렇게 접으면 그치? 지금 이 상태 뭐야? 극점이 3개였는데 거기다 2개 더 생기는 거니까 5개. 이거 안 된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자, 그러면 얘랑 뭐 할 때, 접할 때 또 가봅니다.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렇게 생기는 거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5개밖에 없는 거죠. 결국은 어디에서 접어야 되는 거야? 그치? 눈에 보이죠? 이제? 이런 점에서 접어야 된다. 지금 그 얘기 하고 있는 거거든요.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죠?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는 얘랑 어때죠? 함수값이 같아져야지. 아까 뭐라 그랬어? 그 값이 달라지는 거 두 개, 0 아닌 거 두 개 있어라 그랬잖아. 그 값 자체가 두 개 있으라고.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이 가운데 값, 얘는 지금 원래 함수값이 13이고 얘는 8이었으니까 가운데 값은 2분의 21 되는 거 이해가지? 그러니까 이 파란색이 지금 y는 2분의 21. 요 상황 괜찮나요? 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이제 누구, 그치? 아까 뭐라 그랬어? 아, 그 값을 B하고 C라고 얘기하자. A는 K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K가 뭐죠? K라고 하는 것은 접는 선이었구나. 그러니까 K 값은 지금 2분의 21, 13하고 8의 한 가운데 값이라고 정해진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B가 더 크다 그랬으니까 얘가 Y는 B, 얘가 이 빨간색이 Y는 C 되는 거 괜찮나요? 아, 그렇다는 얘기는 원래 이게 지금 접어가지고 계산하는 거니까 이 Y는 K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그치? X축이 된 거라고 생각하면 자, 먼저 B라고 하는 것은 아까 여기 마이너스 1일 때가 마이너스 19니까 자, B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19에 아니죠. 거꾸로 빼는 거죠. 지금 위로 올라갔으니까 2분의 21에서 19를 빼는 거니까 플러스 19 될 거고요. C라고 하는 것은 그치, 원래 얼마였어? 13이었죠? 그 13에서 얼마를 빼면 2분의 21을 빼면 이제 그 X축에서부터의 높이가 되는 거니까 달라지겠다. 근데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건 뭐냐면 K 더하기 B 더하기 C 싹 다 더해라 그랬으니까 K 플러스 B 플러스 C는 요건 이 상태에서 더하게 되면 이렇게 사라지니까 그렇게 계산하는 걸로 2분의 21 더하기 얼마입니까? 32 되는 거니까 2분의 21 플러스 64 가는 거 맞습니까? 그럼 답은 얼마겠어? 2분의 85 되겠습니다. 답이 5번에 보이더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